오늘 여호와 앞에서 선한 왕과 악한 왕은, 선한 리더십과 악한 리더십은 어떻게 다른지를 보겠습니다. 첫째로 여호와 앞에서 선한 왕 여호사밧. 이렇게 선한 왕 되려면은 첫째로 믿음의 부모가 중요합니다. 남유다 왕이 새로이 등극할 때는 마치 공식처럼 그 어머니 모친의 이름이 나오죠. 반면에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이 폭력과 이제 살인을 통해서 왕이 계승이 이어지고 있는 북이스라엘은 어머니 이름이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. 그의 딸 아수바는 그 특별한 그 이름의 뜻이 있더라고요. 버려진, 파멸, 뭐 이런 뜻인 거예요. 아합과 다른 점이 바로 이 절망을 맛본 어머니의 기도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아수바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살 소망이 끊어져서 자신에 대해 절망했기 때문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 거죠. 선한왕 두 번째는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어요. 여기서 정직히는 구체적인 대상을 지시하는 정관사가 붙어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구체적인 규례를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인생길을 똑바로 걸어가는 것을 뜻합니다. 하나님의 지시를 받기 위해서라면 이 천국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공동체에 속해야 돼요. 근데 같은 예수 공동체 안에서 사는 것 자체가 정직히 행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. 이런 정직함으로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사의 길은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며 이 개혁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. 왕권을 대리하여 일하는 용사가 백만이나 되도록 여호사밧이 얼마나 종교개혁을 간절하고 철저하게 했는지 모릅니다. 선한왕 세 번째는 패하지 못하는 산당이 있다는 거예요. 일천번제를 드려본 후에 너무 이스라엘 나라가 부귀영화를 누리는 걸 보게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이, 이 산당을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고질적인 종교적 범죄 온상이 되었어요. 지금으로 말하면은 급할 때는 하나님만 부르짖다가 조금 먹고 살만 하면은 우리는 필요한 게 많잖아요. 이게 다양성을 추구한다 그러죠. 그러니까 아사나 여호사밧은 그런 의미에서 개혁이 철저했다고 할 수 없었던 것이죠. 그래서 이 기복을 우린 정말 패하기가 어려워요. 말씀으로 나를 개혁하고자 하지만은 내가 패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선한왕 네 번째는 치명적인 실수를 이제 했어요. 여호사밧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여기까지 좋았는데 이때가 남북이 모두 부귀 영화가 극에 달한 시기였어요. 그런데 여호사밧도 그 환경에 가니까 예외가 없네요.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.
이 정략 결혼은 아람과의 불필요한 전쟁에 휘말리게 되었고요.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잖아요, 그죠? 더 나아가서 아합의 딸인 아달랴는 유다의 아들과 손자까지 남자는 다 죽여버리고 자신이 여왕이 되는 엄청난 이 살육으로 남유다의 다윗 왕조 자체가 끊어져서 그 예수님이 못 올 뻔한 가장 큰 위기를 초래한 그 짓을 여호사밧이 한, 한 것이죠. 선한 왕 다섯 번째는 마지막 징계로 유턴하는 사람입니다. 에돔은요, 이삭의 두 아들 중 하나인 야곱의 형 에서의 별명이었어요. 그곳에서 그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 배를 만들었어요. 금을 구하려 했는데 그 배가 이제 에돔의 영토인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을 했어요. 하나님 여호사밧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두 나라가 만든 배를 파선시키는 거예요. 엄청난 국가적 손실을 주시면서 마지막에 남색하는 자를 쫓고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딱 포기하고 악한 아하시야와의 교제를 중단한 거예요. 바로 이 점이 마지막에 선한 왕으로 남게 된 최고의 비결입니다. 인생은 마지막이 중요해요. 여호사밧은 돌이켰다는 것이 결론이에요. 두 번째는 여호와 앞에서 악한 왕 아하시야. 근데 아하시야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고 아버지의 길과 어머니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대로 악을 행했다고 해요. 근데 그 길은 바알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노하시게 하기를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대요. 이게 아하시야의 총평이에요. 아하시야는 잘 먹고 잘 살다가 바알을 열심히 섬기다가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지옥에 갔어요. 성도는 누구 말을 듣고 누구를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삶의 마지막 날 여호와 앞에서 그 평가가 달라지는 거예요. 아합 가문의 견고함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약속하신 바를 이룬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아합도 왕이 되었지만은 불과 이 년 말 잘 듣고 잘 듣고 잘 듣다가 지옥 갔다. 이게 결론이에요. 그러니까 여호사밧처럼 믿으면서 눈물의 기도를 뿌릴 때에 실수도 하지만은 마지막에 회개하는가 아닌가가 제일 관건입니다.